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씩 말을 하면서 다꾸를 해볼게요. 제가 아직 가을이 되고 스티커를 좀 잘 안 사서 이번에는 거의 또 좀 조금 이짤스 다꾸를 좀 섞어서 채워볼 것 같아요. 첫 번째 다꾸는 지구침략 작가님 스티커를 써줄 거고 노란색이랑 연두색을 좀 많이 넣어서 채워볼게요. 마테를 위아래로 붙여줄 건데 아래쪽에는 도시락 마테 붙일게요. 그리고 옆에 있는 연두색을 넣어줄 거라서 이걸로 붙일게요. 서티 작가님 모조지인데 나눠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귀여울 것 같고 이건 덤 스티커인데 이거 컵라면 있는 게 귀여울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점선 나 있는 대로 한번 잘라볼게요. 이 주방 있는 게 귀여워서 이거 써주고 싶고 이것도 좀 칼선이 두꺼워서 테두리를 좀 잘라줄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겹쳐도 귀여울 것 같아요. 여기 깔아줄 것도 좀 찾아봐야 되는데. 그리고 위쪽에 마테를 찾아볼게요. 주황색이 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 서티 작가님 거를 붙여볼게요. 왼쪽 페이지는 배경 요렇게 붙여볼게요. 여기 옆쪽에 여리여리한 마테를 먼저 붙여볼게요. 그리고 모조지를 붙일게요. 그리고 여기 유복희 작가님 모조지를 붙여서 초록 색감을 좀 넣어주고 이제 이 커다란 조각을 붙여서 중심을 잡아줄게요. 이 친구 이렇게 살짝 겹쳐서 붙일게요. 이렇게 이 조각이 일로 가는 게 예쁠 것 같아요. 붙이고 제목도 좀 큰 편이라서 먼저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작은 스티커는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서 이날 유부초밥을 먹어가지고 이렇게 이영지북에 붙여놨던 조각이 있어서 이거를 이쪽에 하나 붙일게요. 여기 한번 나눠줄 겸 이렇게 날짜는 여기다가 써주고 요일만 표시를 해줄게요. 벌써 좀 와글와글 꽉 찬 것 같아서 이제 일기를 써주고 올게요. 이제 일기 다 써주고 왔고 날짜는 직접 써줄까 하다가 그냥 라벨 프린터기로 뽑아서 붙여줄게요. 이게 조각이 좀 많이 남았는데 다는 안 될 것 같고 이게 애매하게 빈자리가 있어서 이렇게 하나 붙여줄게요. 이제 데코를 좀 더 붙여주고 마무리 해줄게요. 이게 애매하게 좀 텅 비어 보여가지고 좀 뒤에 깔아줄게요. 좁다. 별도 좀 붙여줄게요. 여기 그냥 빈 곳에 두기가 좀 애매해서 그냥 이런 걸로 채워줄게요. 생각보다 엄청 빠르게 채워져가지고 스티커를 생각보다 많이 못 붙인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게 잘 꾸며봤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
이어서 다음 다꾸 해줄게요. 이번 다꾸는 비가 좀 왔던 날 다꾸를 해주려고 아이오스튜디오 작가님 스티커 꺼냈어요. 이번에도 좀 초록색이 많이 들어가는 다꾸가 될 것 같아요. 같이 주신 모조지도 써줄 수 있으면은 최대한 써보려고 하고 마테도 붙여줄 건데 아무래도 같이 샀던 마테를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우선 아래쪽에는 마테를 붙일게요. 그리고 위쪽에는 주황색을 붙여볼까요? 마테를 주황색으로 붙인 김에 이것도 아이오스튜디오 작가님 메모지인데 이것도 꺼내봤어요. 이 물방울이 생각보다 커서 써줄 수 있을지 우선은 요 양 옆에를 좀 길이에 맞게 잘라주고 붙여줄게요. 요거는 이쪽에다가 바로 붙여줄게요. 요거는 서티 작가님 덤 모조지인데 요 원숭이가 귀여워서 요 부분을 잘라서 써줄게요. 요거는 여기다가 붙일게요. 요것도 안 쓰긴 아쉬우니까 이 조각은 진짜 커. 살짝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쁘다. 캐릭터를 더 넣을 수 있을까요? 일단 데코는 좀 마저 넣어주고 보통 빗방울은 파랗게 표현이 되는데 초록 색감으로 표현이 되니까 되게 신선한 느낌?
여기가 좀 심심한 것 같아서 개구리를 넣어줄게요. 여기가 아무래도 심심해 보여서 뒤에 무언가를 좀 깔아주고 싶은데 잠시만 떼주고, 이거는 베베 작가님 스티커인데 뒤에 하나 깔아줄게요. 벌써 꽉 차가지고 일기 쓸 자리가 많이 없어서 간단하게 날짜만 붙여주고 일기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날짜는 단팥 작가님 키스컷으로 붙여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일기를 써주고 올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일기도 다 써주고 왔고 빈 부분에 스티커 조금만 더 붙여볼게요. 여기는 지금 거의 초록 색깔 조각밖에 안 남아서 너무 또 다 초록초록하니까 다른 걸 좀 찾아볼게요. 이런 키스컷을 틈에다가 하나씩 붙여줄게요. 이쪽에도 주황색을 좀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해플샵 작가님 별 키스컷을 좀 붙여줄게요. 이 물방울 잠시 떼어주고 캐릭터 하나 넣어줄게요. 여기 작은 데코도 있거든요. 귀여워요. 이번 다꾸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 해줄게요. 되게 새로운 느낌으로 비 오는 날을 표현했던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 가득 들어가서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 이어서 다음 다꾸 해줄게요. 이번 다꾸는 버미네작은집 작가님 스티커 써줄 거고 좀 가을 하면 떠오르는 색감들을 좀 써가지고 꾸며볼게요. 우선 세트처럼 나온 모조지가 있어서 이 모조지 같이 써주고, 이거는 단팥 작가님 모조지인데 이 모조지는 여기에 바로 붙일게요. 여기 마테 이걸로 붙여줄게요.
이거는 반을 잘라볼게요. 위아래로 좀 떨어뜨려서 붙여보려고 하는데 일단 이렇게 붙여주고 뭔가 여기 마테도 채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스티커로 가려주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도 좀 갈색을 추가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옆쪽에 요거를 살짝 붙여볼까 봐요. 여기에 큰 메인 캐릭터 스티커를 넣어줄 건데 여기는 좀 은은한 마테로 채워볼게요. 그리고 이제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이제 나머지 작은 조각들도 골고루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판은 다 붙여줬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거의 채워진 것 같아요. 작은 스티커를 좀 더 붙여줄게요.
저는 드디어 9월 일기를 시작을 하고 있어요. 요일은 검정색으로 붙여줄게요. 날짜는 이쪽에 베베 작가님 걸로 붙여줄게요. 공간이 많은 것 같아서 키스컷으로 조금 채워줄게요. 이쪽에 한글 키스컷으로 제목을 좀 붙여서 공간을 채워줄게요. 이제 일기 써주고 마저 꾸며볼게요. 이렇게 글씨 다 써주고 왔고 중간중간에 데코를 좀 더 추가를 해줄게요. 차분한 톤의 별도 가져왔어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표 붙여주니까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도 좀 비어있으니까 이렇게까지 붙여주고 마무리 해줄게요. 확실히 이제 가을이 되니까 이런 색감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초록색, 갈색 느낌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꾸며봤는데 컨셉이 좀 신선해서 그런지 되게 재밌게 꾸몄어요. 그러면 이번 다꾸도 이렇게 마무리해주고 다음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다꾸는 웨이투페치 노트에 해줄게요. 이번에 써줄 스티커는 단팥 작가님 스티커 써줄 거예요. 요거는 여름에 빨리 써주고 싶었는데 계속 못 써가지고 이제서야 써주게 됐어요. 그래서 초록색을 또 많이 넣어서 꾸며보려고요. 넣어주고 싶은 건 많은데 일단 이거는 꼭 써주고 싶어서 위쪽에 마테를 붙여줄게요. 차분한 톤으로 붙여줄게요. 그리고 요 모조지는 양옆에 좀 잘라주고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 풍경 모조지부터 붙여줄게요. 아래쪽에 마테 붙여주고 이렇게 끝쪽에다가 붙여줄게요.
클로버 마테로 문구가 은은하게 보이게끔 해주는 것도 귀여운 것 같아서 어떻게 배치를 해줘야 할지. 살짝 안쪽으로 더 들어오게 해서 붙일게요. 벌써 꽉 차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완전 여름 풍경인데 여기 실사 들어간 김에 하나 넣고 싶어서 꺼내오긴 했거든요. 뒤에 겹쳐서 붙여주면 좀 덜 허전해 보일 것 같아요. 저 아메리카노 마셨으니까 이거 써줄게요. 이 조각들은 안 들어갈 것 같아서 다음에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좀 아쉬워서 좀 작은 조각들을 붙여주려고 찾아왔어요. 여기도 마침 회색 고양이여가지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은근히 아무데나 쓰기 좋아가지고 조금 붙여볼게요. 또 붙여줄게요. 하늘색 포인트가 조금씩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글씨 쓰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이렇게 채워줄게요. 날짜 붙일게요. 저는 여기다가 예전에 이영지북에 붙여놨었던 이런 작은 스티커들을 조금 써줄게요. 클로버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다이소 키스컷인데 여기 위쪽에 하나 붙여줄게요. 이제 일기를 써주고 올게요. 이렇게 일기 다 적어줬고 거의 다 채워진 것 같아서 데코만 좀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작은 조각으로 틈을 좀 채워줄게요. 이 친구 너무 귀엽다.
이제 어느 정도 채워진 것 같아서 이 핫픽스 키스컷을 좀 얹어주고 마무리 해줄게요. 그러면 이번 다꾸는 이렇게 마무리 해줄게요. 좀 여름 느낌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더 늦기 전에 써주고 싶어서 이렇게 써줬는데 요즘에 또 빠진 색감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고 그날의 분위기에 맞춰서 잘 써준 것 같아서 만족스러워요. 그러면 이번 다꾸도 이렇게 마무리 해줄게요. 이번 영상에서 해준 다꾸들 보면서 마무리 해줄게요. 이번에는 훈찌 작가님 핸디노트랑 웨이투페치 작가님의 미니레코드 노트 두 권 번갈아가면서 사용을 해줬고, 먼저 핸디노트에 해줬던 다꾸들은 먼저 첫 번째 다꾸부터, 그리고 미니레코드 노트에 해줬던 다꾸들 이렇게 두 가지 해줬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